안녕하세요. 홍쌤입니다. 이번 강의는 최근에 있었던 2017년 국가직 9급 컴퓨터일반 기출 5번 해설입니다. 이 문제를 별도로 하나 분리해서 해설하는 이유는 이 문제가 정확하게 출제되지 않아서 약간의 논란이 있었고 또 질문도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지나간 시험이 중요하지 않고 남은 시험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문제를 좀 상세히 설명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억울한 일이 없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공무원 준비하면서 1년, 2년 하면서 이런 문제 때문에 열심히 공부하고 합격 못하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해서 상세히 설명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다른 특별한 문제가 아니고 디스크 스케줄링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평소에 시험에 좀 출제 빈도가 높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공부해서 뭐 C-SCAN 기법은 잘 알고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두 가지 구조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구조는 다른 거는 아니고 이 디스크 트랙 번호에서 이 바깥쪽 트랙을 199번으로 보느냐, 안쪽 트랙을 199로 보느냐, 아니면 0번으로 보느냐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바깥 트랙을 0번으로 안쪽을 199로 볼 수도 있고 반대로 볼 수도 있다, 이렇게 돼요. 이거는 사실 논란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현실에서 정하기 나름이죠. 그래서 시험 문제 낸 사람이 정확하게 이런 것을 제시하였다면은 이 문제는 전혀 논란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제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논란이 되는 것이죠. 해서 문제 내는 사람은 자기 주장도 없습니까? 이런 걸 정확히 제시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이런 걸 정확하게 제시하지 않고 문제 내는 사람을 어떻게 출제자로 선정을 했는지, 어떻게 그런 사람이 대학 교수로 있는지 저는 의심스럽습니다. 해서 여기서는 크게 두 가지를 또 살펴볼 수 있는데, 하나는 그럼 헤드가 안쪽으로 가면서 서비스를 할 것이냐, 아니면 안쪽에서 반대로 서비스를 할 것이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이거는 사실 논란거리는 아닙니다. 당연하게 안쪽으로 가면서 요청받은 서비스를 처리하는 게 정상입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디스크 구조에서 헤드가 바깥쪽에 있죠. 바깥쪽에서 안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양쪽을 다 생각할 수 있지만 문제에서 주지 않아도 안쪽으로 가면서 서비스하는 기준으로 문제를 풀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반대쪽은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그래서 정리해 보면은 트랙 번호가 바깥이 0이냐 안쪽이 0이냐 이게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주어진 문제에서는 이런 내용을 전혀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사람들은 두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지난 시험 예를 들어 여기 적어놨습니다. 2014년 서울시 국어 문제에서는 두 번째 구조로 풀어야만이 정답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바깥쪽 트랙 번호를 0으로 해야만이 정답을 찾을 수가 있고, 또 바깥쪽 트랙 0에서 안쪽으로 가면서 요청받은 서비스를 처리하는 기준으로 문제를 풀어야만이 정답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기준으로 이 문제를 풀면은 주어진 문제를 다시 살펴보면은 헤드 위치가 55라고 했습니다. 헤드 위치 55에서 0으로 이동하고 있다 이렇게 제시하면서 마지막 서비스 받는 트랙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기준으로 문제를 풀면 헤드 위치가 55니까 55에서 바깥쪽 트랙 0으로 가면서는 서비스를 처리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헤드가 55에서 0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0으로 가면 바깥쪽 트랙 쭉 가다 보면 C-SCAN 기법이니까요. 트랙 25번에 서비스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25를 기준으로 안쪽으로 가면서 그러면 트랙 번호가 증가하죠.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100번 트랙이 서비스 받게 됩니다. 그러면 이 문제의 답은 트랙 번호 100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풀어야만이, 이런 방식으로 풀어야만이 답이 되는 시험 문제가 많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출제자 기준으로 이번 정답 찾아보면은 바깥쪽 트랙이 0번이고 안쪽이 바깥쪽이 199번이고 안쪽이 0번이니까 안쪽으로 가면서 헤드 위치가 55니까요. 50, 47 이렇게 25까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서비스를 처리한다, 이런 기준입니다. 그리고 다시 서비스 처리하지 않고 100번에 가서 다시 안쪽 번호로 가다 보면은 최종적으로 63번이 서비스 요청 처리가 되겠죠. 그러면 답은 63입니다. 어쨌든 출제자 정답은 이 문제에 한해서 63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이 신청을 못했습니다. 이 문제는. 왜냐하면은 이 신청이 수요일까지였는데 제가 무슨 일이 있어서 다른 일 하다가 수요일 저녁에 이 문제를 해설 달다가 찾았습니다. 알았는데 뭐 사람들이 아무도 이 신청하지 않았다 했습니다. 근데 이 신청하지 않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이 한 문제 맞는다고 해서 합격 못하는 것 같은 사람이 많으니까 그냥 포기하고 이렇게 뭐 있고 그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런데 수능이었다면 이런 문제가 난리가 났을 것입니다. 근데 공무원 시험도 중요한데 지금까지 잘못된 문제 이 신청해서 정정받은 것도 있고 하지만 또 정정받지 못한 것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것은 문제를 똑바로 내주기를 부탁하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앞으로 남은 시험에서 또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것도 여러분들 어떻게 풀어야 합니까? 1번 첫 번째처럼 풀면 답을 찾을 수 없으면 어떻게 할 것인가요? 해서 요즘은 이 신청이 되니까 두 번째 방식, 트랙 번호 0을 바깥 기준으로 해서 풀어서 답을 하고, 혹시 그렇게 풀었는데 답이 없으면 1번 첫 번째처럼 해야 되겠죠. 둘 다 있으면은 트랙 번호 0을 어떻게 하라고? 바깥을 0으로 해서 풀고 나중에 이 신청하면 되지 않습니까? 잽싸게. 요즘은 이 신청을 받으니까요. 제가 무엇을 말하는지 잘 아시겠죠? 그래서 억울한 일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런저런 이야기를 쓸데없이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버벅거리고 있습니다. 지금 고맙습니다.